공방을 하자니 그런 레벨이 또 아니고 공방이라도 하는 게 낫겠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이번에 우리가 삼프 다 죽었다. 자, 삼프야 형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우리의 가장 큰 적은 뭐다? 방심이다. 전 사십 게이트. 자, 그 전에 초반 맞고 죽을 수, 투, 투저그네? 초반 맞고 죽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그게 나일 수도 있고. 선포지라고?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약간 이것도 산으로 갈 수 있는데 셋이 저그. 제발. 어, 서치 안 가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홉 시도 저그. 삼 적으면 위험할 수 있다. 이거 삼 적으면 상대방이 노릴 수 있어요. 초반을. 서치 가야 함. 초반 조심. 삼토스의 바, 그 가장 큰 적은 뭐다? 방심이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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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오, 선풀. 다시 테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왜 나왔어? 왜 나왔어? 오, 나, 나 클릭해놨네? 무셔라, 무셔라. 무셔라, 무셔라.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아카데미네? 벌써?
무셔라 무셔라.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가자 그럼.
My life for Aiur.
거!
My life for Aiur.
바이온 이거 나오기 전에 바로 돼야 되는디.
My life for Aiur.
한번 찔러 보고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헉, 바이온이 왜 이렇게 많아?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응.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와씨, 너무 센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현재 가나? 오케이, good.
자, 이런데 또 막 barrack 올 수 있단 말이야, 형들. 조심하셔야 돼. 자, 게이트웨이. 칠, 칠, 칠. 누가? 뭘 아닌 것 같은데? 니가 일로 오고 니가 일로 가. 자, probe, 잠깐만. Probe가 지금 백 마리는 아니고 몇 개인지 안 세보고 있는데 지금 몇 개인가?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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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zealot에 찍히네.
Upgrade complete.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어, 스마님 안녕하세요. Dragoon 안 뽑을 거예요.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이러면 dragoon을 뽑을 수가 없어요. 사십 게이트 그냥 zealot 한번 가보려고 이렇게 지었습니다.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자, 이제 테란한테 지옥을 선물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My life for Aiur. Additional pylons.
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한손리, 한손리, 한, 한, 한손리님. 저는 프로가 아닙니다. 자, 같이 달려, 같이 달려, 같이 달려, 같이 달려, 같이 달려.
Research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Z만, 키보드 Z 빼고 다 뽑았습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Shield up을 했거든요, 제가. 자, 그냥, 그냥 달립니다. 여러분, zealot은 달리면 돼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휴, 줄줄이 기차죠? zealot은 뭐 두려울 게 없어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제가 두려운 게 있다면 그냥 폭탄 drop 정도? 어, 막혔어요.
Upgrade complete. Complete.
형들, 나오자. 무서워. 어, 이거 저것 때문에 이거 망할 수도 있겠는데?
My life for engaged the enemy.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당황했어요. 저 막혀가지고 지금 help가 너무 좋아서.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다행히 sunken이 없어요. sunken이 없으면 비빌만 해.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For Aiur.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게이트 몇 개지?
My life for Aiur.
둘, 넷, 여섯, 여덟, 열.
My life for Aiur.
둘, 넷, 여섯, 여덟, 열.
My life for Aiur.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My life for Aiur.
아, 삼십육 개.
My life for Aiur.
네 개를 못 지었네. 네 개를 못 지었습니다. 삼십육 게이트. 삼십육 개 줄행랑 게이트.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마 러커는 좀 힘들었을 거예요. 히드라부터 가야 하기 때문에. 만약에 러커를 했다면 한 시에 그 help가 못 오죠? 자기 본진 방어하느라. 아, 한손님이, 한손님, 저는 그, 제가 처음에 제 인터넷 시대를 접한 세대잖아요. 팔십칠 년생이. 그때 만들었어요. 원래는 이렇게. 그냥 예뻐서. 뜻은 없고, 제가 이제 아이디 같은 거, 단어 아이디 같은 거, 단어 겹치잖아요. 그게 싫어서 만들었습니다. 제 닉네임을. 아, 아, 또 그걸 캐치하셨네. 당신은 아재로 인정합니다. 당신은 아재입니다. 스나이퍼 리버님 hi. 하이루. 반갑습니다. 근데 소름인 게 누가 쓰고 있어요, 이걸. 쉬리온을. 나중에 중복이 되더라고. 소름.
쉬리를 뭐 어떤 분이 그랬어요. 쉬리 영화 쉬리 쉬리 영화 틀면 너냐? 이렇게. 네? 일 대일요? 잘못 찾아오셨습니다. 음, 태환님이라고 소개해드릴까요? 일 대일 전문가 계신데. 아, 정말요? 아, 아, 건우님 아니요. 저 시참, 시참은, 시참은 화목. 이거는 근데 일 대일이라서. 아? 네? 분풀이를 저에게 하신다고요? 혹시 구독해주셨나요? 제발. 어, 원래 한 시, 뭐야, 제가 중고등학교 때 할 때는 테란이었어요. 테란. 테란을 했었는데, 밀리 때, 로템 이럴 때는, 투원 뭐 이럴 때는 테란 했었는데, 빨무하면서는 그냥 다 했어요. 왜냐면 한 종족만 하다 보면 다른 종족을 갭이 커져 버리니까 나중에 못 하기가 싫, 싫어질 것 같아서 그냥 공방에서 맞으면서 돌아가면서 했어요. 근데 이제 한 종족을 고르라 하는데 프로토스 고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볼 때 객관적으로 프로토스를 잘하는 것 같진 않아요. 다른 종족이 조금 더 낫고 프로토스가 조금 못하는? 그래서 셋 다 비슷한? 오, 감사합니다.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